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제가 오늘 이거 해인사를 마치고 또 이제 스탬프를 모두 찍어가지고요. 이게 아마도 이것만 찍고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잠깐 쉴 수도 있어요. 아무튼 오늘은 바로 우리 가야산에 있는 해인사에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거의 다 아시다시피 해인사에는 유네스코에 등재된 고려 팔만대장경이 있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. 자, 그러면은 팔만대장경이 있는 해인사 한번 안에 들어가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여기 바로 저 해인사 위에는요, 법보 공간입니다. 이 법보 공간은 고려 팔만대장경 판이 있는 하나의 그런, 일종의 진짜 공간이죠. 그런 공간인데, 이 법보 공간은요, 한때 이제 기후 환경이 굉장히 자연적으로 이렇게 조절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고려 팔만 대장경판이 잘 보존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한 일화로는 이 해인사에서 7번의 불이 조선 후기 때 있었는데, 이 7번의 불이 여기 해인사에 났는데도 이 법보 공간만큼은 절대로 불이 나지 않았다고 하죠. 다음은 고려 팔만대장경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이 고려 팔만대장경판은요, 옛날 이제 인쇄문화와 기록문화에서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해가지고 한때 이제 1995년에 이제 세계문화유산, 그리고 2007년에 세계기록유산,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도 등재가 되었다고 합니다. 여기가 바로 그 팔만대장경이 있는 곳이자 여기 스님도 활동하시는 법무공간입니다. 아무튼 여기 법무공간은요, 이제 여기서 팔만대장경이 이렇게 보존되어 있는데, 우리가 입구를 지나면서 이 팔만대장경이 이제 있는 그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도 바람이 잘 통하게 해놔서 그런지 이렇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. 틈새 사이로. 하나의 팁인데, 꿀팁인데, 여기 이 팔만대장경은요, 1년에 한 번 여기 문을 열어놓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때 경쟁률이 어마어마하대요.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어떻게 갈 수 있을지는 참 의문인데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팔만대장경 봤고요. 네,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 해인사 오시면은 동전을 꼭 준비해둬야 합니다. 네, 이 해인사에 동전을 준비해야 하는 이유는 이 나무에 이렇게 동전을 던져서 저 구멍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성공이기 때문에. 아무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이거 10원, 50원. 어떻게 던지지 이거?
할아버지 먹게 봐라.
아, 안 되군요. 소화하는 걸 보시죠. 소화도 안 되고요. 안 되는데요. 여러분들은 꼭 한번 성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이 해인사는요. 이 해인사는 이제 여러분들이 팔만대장경을 볼 수 있을 뿐더러 또 가야산에 올라오시면서 그런 자연스러운 엄청난 풍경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여기 오셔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저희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